21년 39번 가겠습니다. There isn't 뭐가 없대요. Really a way 방법이 for us to pick up smaller pieces of debris. 자, debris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작은 조각을 pick up할 방법이 없다. Such as 뭐 같은 bits, bits 조각할까요? Of paint and metal 뭐 이런 작은 조각들 같은 것들이 debris인데 debris 뭔지 찾아주세요. 하여튼 작은 조각들을 집어 올릴 수집할 방법이 없다. 얘가 들어갈 위치겠죠. The United Nations, UN이죠. Asks 요청합니다. That all companies 모든 회사들이 remove 하도록, 모든 회사들이 remove 해야 되죠. Their satellites 그들의 위성을요. From orbit 궤도로부터 within 언제 within 25 years 이내에 after 뭐 하고 나서 the end of their mission 그들의 미션, 아 위성마다 어떤 미션 목적이 있을 텐데 그걸 달성하고 나서 25년 이내에는 거두어 달라 인데요. 자, 요 문장에는 생략된 게 뭐가 하나가 있죠. 네, 그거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시고 왜 생략되었는지 그리고 그것 때문에 의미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얘기해 주십시오. This is tricky. 그것은 tricky. 이게 tricky가 속임수가 있다, 뭐 어렵다라는 뜻으로 우리 해석하는 하죠. 그죠? To enforce, enforce 하게. 자, enforce는 force로 만들다, 공권력으로 만들다, 시행하다 보통 그렇게 이제 보통 번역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건 시행하기가 어렵대요. 25년 안에 다 걷어들이세요가 시행하기 어렵다. 왜? Though 그런데 이건 however의 의미죠. Because 왜냐면 satellite는 can fail. Satellite가 fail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렵다고요? 근데 satellite가 fail 한다는 게 머릿속에 안 떠오르는데 발표자들이 얘기해 주시죠. 자, to tackle this problem인데요. 자, problem을 태클 한다고요? 이 태클의 의미 문맥상으로 처리가 될까요? 네, 요거 태클의 의미 한번 찾아봐 주시고 이렇게 많이 쓰는지, 네, 이것의 의미도 쌤은 모르겠는데, 네, 이런 표현을 많이 쓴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되니까요. 요 동사가 problem하고 이렇게 같이 자주 쓰는 표현인지도 한번 찾아봐 주세요. Several companies, 일부 회사들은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일부 회사들은 have come up, 떠올렸습니다. With novel solutions. Novel, 참신한이죠. 그죠? 소설이고 명사론 소설이고 소설은 다 참신한 내용을 다루니까요. 참신한 솔루션을 떠올렸다는데 그 내용 볼까요? These, 이것들이 방법들이겠죠. Include 뭘 포함하냐면 removing the satellite. 아, 죽은 satellite를 없애는데 from orbit 궤도로부터요. And 그리고 나서 dragging 끌고 옵니다. Them 그들을 back into the atmosphere 대기권으로 끌어옵니다. Where 대기권에서 they 그들은 will burn up 타버리네요. 아, 태워버린 대기권으로 끌고 온 다음 태워버린다 봅니다. Ways 방법들인데요. We could do this. 자, 우리가 이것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또 뭘 포함하느냐? Using a harpoon. 자, harpoon 뭔지 모르겠습니다. harpoon이라는 걸 써서 뭐 한다? To grab a satellite. Satellite를 끌어들이고 catching it. 그거를 잡아서 in a huge net. 큰 그물망 안에 잡아들이고요. Using magnets to grab it. 아, magnet. 이거 뭐 자석인가요? 자석을 써서 그걸 잡고 or 아니면 even firing lasers. 아, 레이저를 발사하네요. To heat up the satellite.
Satellite한테 레이저를 쏜다. Increasing 뭐를 증가시키면서 its atmospheric drag. atmosphere 그러니까 대기적인 어떤 드래그 끌어들이는 힘을 증가시키면서요. So that 그래서 it falls out of orbit인데 자, 여기 increasing부터 요 부분은 특정 부분만 수식하는지 전체를 수식하는지 요거 발표자들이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부분 요 부분이 아, 여기부터 할까요? 네, 요 부분 레이저를 쏘는 부분. 자, 이건 과학을 모르는 쌤은 이해가 잘 안 되거든요. 요 부분과 네, 요 부분을 좀 더 구체화시켜서 과학을 모르는 사람한테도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4번 갑니다. However, 하지만 these methods, 이 방법들은 are only useful, 유용하답니다. 누구한테만? For large satellites orbiting Earth, 지구를 도는 large한 애들한테만 통한대요. We just have, 우리는 뭐 해야 된다? To wait for them, 그들이 뭐 하길 기다려야 돼요. To naturally re-enter Earth's atmosphere 하기를 기다려야 된다 라고 합니다. 뭐 글 내용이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아까 전에 설명해 달라는 거 설명해 주시고 제목하고 요약 부탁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